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FK Autoxpert Reviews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 자동차 팬들이 주목하고 있는 2026 메르세데스-AMG GT50을 아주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리뷰할 모델은 메르세데스 벤츠 AMG가 새롭게 선보인 2026 AMG GT50입니다. AMG 전통의 성능과 최신 기술이 결합된 이 모델은 외관부터 실내, 퍼포먼스 그리고 가격까지 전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입니다. AMG GT50의 첫인상은 그야말로 강렬합니다. 전면부에서는 AMG 특유의 multi-grille 디자인이 눈에 확 들어오며 대형 공기흡입구와 날렵한 LED 헤드램프가 더해져 스포츠카다운 공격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측면은 긴 보닛과 짧은 overhang으로 전형적인 쿠페 비율을 보여주고 숨 쉴 듯한 라인과 함께 도어 손잡이는 차량 색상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디자인으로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후면은 슬림한 tail lamp와 전자식 리어 스포일러가 장착되어 공기역학 성능까지 신경 쓴 모습입니다. 도니에핀 .vn AMG GT50의 외관 디자인은 단순히 예쁘기만 한 것이 아니라 기능성을 고려한 설계입니다. 공기 흐름을 최적화하고 downforce를 높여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 부분은 고성능 스포츠카에서 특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다음은 실내 디자인과 인테리어입니다. AMG GT50은 전통적인 고급 자동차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실내 색상과 소재는 매우 고급스럽고 세련된 마감이 인상적입니다. 특히 full LCD 계기판과 중앙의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은 디지털 시대에 맞게 설계되어 있어 운전자는 필요한 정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AMG 전용 스포츠 타입이며 버튼 배치와 촉감 모두 운전자의 손에 감기는 느낌을 줍니다. 도니에핀 .vn 시트는 2+2 좌석 구조로 스포티하면서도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시트 소재와 색상 조합은 선택 옵션에 따라 다양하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며 AMG Manufaktur 프로그램을 통해 독특한 인테리어 색상과 마감재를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도니에핀 .vn 그리고 이 차량의 성능입니다. AMG GT50은 2.0L 4기통 터보 엔진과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조합한 powertrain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약 421마력과 500Nm의 토크를 발휘하며 AMG 특유의 전자식 터보가 엔진 반응성을 높입니다. 이를 통해 차량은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을 약 4.6초에 마치며 최고 속도는 약 시속 279km에 달합니다.
도니에핀 .vn. 이 수치는 이 차가 단지 빠르기만 한 것이 아니라 무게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엔진과 샤시의 밸런스를 최적화했기 때문에 가능한 성능입니다. 특히 엔진과 섀시가 AMG 전용 설계로 강화되었기 때문에 서스펜션 반응과 코너링 능력도 뛰어납니다. 가벼운 차체와 후륜구동 구조 덕분에 핸들링도 매우 정교하고 민첩합니다. 물론 이 차가 모든 면에서 완벽한 것은 아닙니다. AMG 위 전통적인 V8 엔진을 기대했던 일부 팬들에게는 4기통 엔진의 소리와 느낌이 아쉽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하지만 AMG는 이 엔진의 전자식 터보 및 하이브리드 기술을 결합해 경량화와 빠른 반응성을 추구했습니다. 소후. 자, 이제 가격 얘기를 해볼 시간입니다. 2026 AMG GT 시리즈의 가격 범위는 다양한 trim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적인 AMG GT 모델이 대략 10만 6,500달러부터 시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AMG GT50과 같은 하이 퍼포먼스 모델은 이보다 더 높은 가격대가 될 수 있으며 옵션에 따라 가격은 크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에드문즈, 중국 시장 기준으로 이 차는 약 99만 8천 위안, 즉 약 3.7억 원 정도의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다고 알려져 있어 고성능 스포츠카로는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도니에핀 .vn. 요약하자면 AMG GT50은 AMG의 전통적인 스포츠카 DNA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델입니다. 외관은 공격적이고 세련되며 실내는 고급스러우면서도 실용적입니다. 퍼포먼스는 빠른 가속과 안정적인 핸들링을 제공하며 가격대는 고성능 스포츠 쿠페 시장에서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AMG GT50의 장점과 단점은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